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네,
엔피오농장입니다. 아, 저희가 올해 수도작을 처음으로, 수도작이 뭔지는 모르는 사람도 많은데 벼농사를 수도작이라고 그래요.
네, 네, 네,
왜냐면 물숫자, 그 물을 많이 대는 농사를 수도작이라는 건데, 처음으로 도전했는데 와, 저 논이나 이 논이나 자라는 게 비슷해요.
네, 네, 네. 잘 자라고 있습니다.
저, 저희 뭐 그냥 농사 초짜예요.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어, 벼농사를 시, 시도를 했는데 주변 분들이 다 해주네.
네, 네. 주변에서 물을 같이, 네,
인심 많은 안성에 윗집 논 아랫집 논 주인들이 알아서 물꼬를 대주네요.
아, 네,
오랜만에 진짜 왔는데 어, 물 높이도 좀 터는 것도 그렇고 막 해주신 것 같아요.
네. 아, 딱 좋네요. 감사하네.
바라동 부녀회장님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아마 옆에서 해준 것 같은데.
<laughs> 맞아요.
음.
<laughs> 그럴까.
그리고 우리 저 두둑했다가 우리가 제초제를 뿌리지도 않았어.
네, 그죠.
그래서 풀이 무성할 줄 알았는데 윗집에서 제초제 가지고 이제 풀이 완전히 잡혀 있고 아래쪽에도 완전히 뭐 우리가 한 것도 하나도 없는데 감사합니다.
다 뿌- 뿌려주셨네, 진짜. 감사합니다.
다음부터는 저희도 노력할게요.
<laughs> 네.
이 고랑의 물은 이제 마둔저수지라고
<clears throat> 네.
저 위에 그 안성의 그 생명수 같은 저수지들이 몇 군데가 있어요. 고삼저수지, 마전저수지, 금강호수 이렇게 해가지고 뭐 안성에는 그 쌀이 유명한 만큼 저수량을 확보하기 위해서 저수지들이 제법 있어요.
마둔저수지, 금강저수지, 네.
근데 요 고랑에 내려오는 물은 저쪽에 이제 왜 서운면 쪽 뒤쪽에 있는 마둔저수지라고 거기에서 예, 저수량을 그 내내 확보했다가 농번기 때 이렇게 배수를 해줘요.
마둔저수지, 서운산자락.
배수한 물이 그 농사 짓는 이 땅들에 또, 또 물이 되고 수분이 되고 하는 거죠.
급수가 되네. 생명수가 되네.
그래서 이렇게 내려오는 이 주변에 것은 절대 농지라 그래가지고 그 안성은 또 쌀로 유명합니다.
네, 네,
고시히카리 또 쌀, 맛있는 쌀, 이런 추청벼지만 되게 유명하죠.
네, 네, 네,
근데 이 그 농사를 잘 지을 수 있는 천혜의 조건을 안성시에서 뭐 다 만들어 놓은 거야.
네,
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뭐 갑자기 주택이 들어오거나 이런 거는 쉽지 않아요.
네,
아무튼 저희 벼농사, 와, 벼들이 너무 잘 자라서 기분이 좋아요.
네. 기분 좋네요.
네, 기분이 좋아요.
그러네요. 아, 파릇파릇 예쁘네요.
우리 것만 진짜 힘없을 줄 알았는데 잘 자라줘서 고맙고
<laughs> 요새 날씨가 햇살이 뜨거우니까 쑥쑥 자라는
감사합니다.
물도 이렇게 잘,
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.
네, 이렇게 물꼬도 잘 열어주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.
그만 열어줘, 그만 열어줘.
쑥 열었다가 우리가 가면서 닫아도 될 것 같아요. 쑥 열었다가 저 위에 열렸나 한번 봐봐 주세요.
다 조절해 놓은 거야.
알아. 아니 이제 꺼도 돼요. 우리가 좀 넣어놓고.
끄는 게 아니라 들어온 나, 만큼 나간 양이 비슷하게 뚜껑이랑 맞는 거야.
어. 저쪽에는 안 나갈걸요 지금?
욕심은 나가야 돼.
이제 네.
순서대로 다 해놓은 거라서.
이렇게 물이 들어갑니다. 칼칼칼. 좋아요.
그래서 안성천의 수위가 높은 거예요.
네.
각 지역에서 저수지 물꼬를 쳐놨어.
그러네.
다 그게 어디로 가? 안성천만 모여서 흘러내려가는 거예요.
네. 네.
저쪽 금강저수지 쪽에서 내려오는 게 물이 있고, 마분저수지, 고삼호수 내려오는 거에 따라서 물이 모여서 어디로?
네. 네.
안성천으로.
네.
문 닫으세요.
네. 닫아주세요. 닫아도 될 것 같네. 딱 좋아요. 이렇게. 물을 꽉 닫아 닫아도 될 것 같죠?
딱 요 정도.
네. 그래요.
들어온 만큼 나가니까.
네. 그래요.
이거 해주신 거야.
그런 거야.
음, 분회장님
해주셔. 여기 부녀회장님 해주신 것 같습니다.
많이 잘 자랐어.
감사합니다. 요, 여기도 물 받고 있나 봐봐요.
감사합니다. 갖고 있겠지. Let's go.
네, 그럽시다. Let's go.